혼자있는 오후, 문득 마음이 말라가는 걸 느꼈어요. 무언가를 잘 해내야 할 것 같고 누군가의 기대를 꼭 채워야 할 것 같고 나는 늘 괜찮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점점 작아졌어요. 그래서 잠시 멈추기로 했어요. 세상도 걱정도 시간도 나에게 조용히 말해주었어요. 괜찮아. 지금도 잘하고 있어. 오늘 하루도 버텨낸 너 정말 대단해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. 그 말씀처럼 오늘은 그냥 쉬어도 되는 날이었어요. 밥을 대충 먹어도 괜찮고 청소를 못해도 괜찮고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 날. 그래서 차 한 잔을 끓이고 조용히 햇살을 바라봤어요. 지금 이 순간은 누구를 위한 시간도 아니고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시간도 아니고 그냥 나를 위해 존재하는 시간이었어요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이사야 43장 1절 말씀. 그 말씀이 떠올랐어요. 그래, 나는 하나님의 것이니까. 내가 나를 사랑해도 되는 거야. 누군가 나에게 물어본다면 요즘 어떻게 지내요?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잘 쉬고 있어요. 나에게 물을 주는 중이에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말해주고 싶어요. 괜찮아요. 당신도 쉬어도 돼요. 다른 누구보다 오늘을 잘 살아낸 당신에게 이 시간은 충분히 주어져야 해요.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. 시편 34장 18절 말씀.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당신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함을 남겨주세요.